일단 오늘, 그러니까 주말에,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해서 나온 거 중에 그럼 과연 그러니까 금리를 올려야 되냐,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반박적인 그게 있던 기사가 이렇게 루즈벨트 그 기관이라고 하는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레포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하자면 뭐냐 하면, 그러니까 이게 그림을 이거를 잠깐만요. 이렇게 어떻게 되나? 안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이거 다 경제학 그 원론 시간에 수요 공급은 다 배웠잖아요.
네.
네. 근데 수요 공급 배웠는데 물가가 빠진 이유가 금리를 올려서 수요가 줄어든 것보다 공급이 늘어나서 가격이 빠진 게 더 크다. 그러니까 이거의 결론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이 더 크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있었지만, 그래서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공급 사이드의 확장이 인플레이션의 하락을 driven 이끌었다거든요.
어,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 인플레이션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과거에 이 1970년대 이후로 그 앞에 그 데이터가 그래프가 나오는데 필립스 곡선 모델에서 예측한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하락했는데 그 주요 하락 원인이 이 공급 확대였다.
아, 공급이 확대가 되면 물가가 빠지는군요.
근데 그쵸. 그러니까 그래프상 보시면은 보시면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네, 다시 보죠.
그래프상, 예. 음, 음,
공급 곡선이
음.
오른쪽으로 가죠. 그러니까 공급이 늘어나니까 오른쪽으로 가니까 가격은 아래로 내려가죠.
오른쪽으로, 예, 예, 그러니까 빠지고, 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서 또 그 소비가 좀 줄어들면 이 곡선이 약간씩 더 이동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 더 빠지는 약간 이 지점으로 이제 내려갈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곡선까지 쭉 여기다 그으면 이렇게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 그런 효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주 원인이 수요가 아니라 공급이었는데 그게 한 73%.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코어 PCE 카테고리의 73%는 공급 확대로 인한 것이었고 나머지 27%가 수요로 인한 것이었다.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상당한 수요 위축 없이도 이러한 디플레이션이 지속될 수 있다.
어,
즉 지금까지 골디락스 같은 흐름으로 이어왔다.
음,
그러니까 즉 이제 경제 연착륙과 관련 뭐 어떤 그 고무적인 결과다.
음,
그런데 여기서 너희가 오류를 범해서 공급이 아닌 수요로 생각해서 수요가 줄어 물가가 올라갔다고 생각해서 금리를 더 올려버리면 진짜 수요가 줄어서 더 망친다.
어, <laughs> 어, 예.
<laughs> 그 말이거든요. 예, 그런 그 내용인데, 그러니까 뭐 여기서도 이렇게 연구한 거니까 그 꼭 뭐 이렇게 자기들이 해보니까 이런 거라서 이런 것도 있다. 근데 이제 뭐 어느 정도 맞는 게 여기서 말한 게 이제 이 앞전에 왜 이런 사건이 발생했냐? 결국 그 공급망 문제가 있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 앞에 팬데믹 때 이 문제, 그 문제하고 그 충격을 해결하는 과정의 이 공급망 해결이기 때문에 이런 그 과거와 다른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다음 이제 야데니는 그 보시면 이 유가 급등 있잖아요.
네,
예, 이게 지금 유가 급등을 생각하면 1970년대를 생각하는데 그 당시 이제 오일 쇼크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 70년대 보시면 막 CPI가 막 빡빡 치솟는 그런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이때 막 그 오일 쇼크가 막 나오면서 이렇게 쳤잖아요. 이렇게.
네.
그런 걸 우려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충분히 이제 시장이 이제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우려는 충분할 것 같다. 그래서 자기들은 그 소위 말하는 경기 침체 가능성 15%에서 25%로 이제 올렸습니다. 유가 때문에.
어, 아, 유가 때문에, 아,
예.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뭐 조금씩 이제 우려스럽긴 하죠. 이게 장기간 이어지면. 다만 뭐 시장에 아직까지 보시면 그 high yield credit spread를 보면 시장에 이 용은 뭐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치솟아야 좀 힘들어지잖아요. 근데 여전히 아직까지는 3.78로 아주 그 밑에 부분에 있다. 그러니까 올해 2022년 이후로 이제 가장 낮은 상황이니까 뭐 시장이 급락하는 그런, 그러니까 완전 신용경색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이런 문제들은 길게 어떤 그 영향을 줄 것 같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시장을 너무 걱정하지 말자. 일단 예.
어,
아직까지는 그걸 걱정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그다음 지난주에 이 폴 크로만 교수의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막 뭐 이야기도 하고 비꼬기도 하고 막 이러던데, 이 CPI에 먹는 거, 에너지, 자는 거, 즉 잠자리, 뭐 그다음에 그 이동수단, 그러니까 이걸 제외한 CPI는 빠지고 있다.
이거거든요. <laughs> 그러면 그러니까 삶에 꼭 필요한 거를 빼면은 제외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정복된다 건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좀 너무 그러니까요.
어. 아, 그런데 너무 웃기잖아요. 아,
그래서 그냥 이게 뭔 의미인가 솔직히.
그러니까 뭐는, 아니, 뭔 의미예요, 그게.
그러니까 거의 이게 그러니까 네.
아니, 만약에 그런 거 아니에요. 만약에 골프장 비용을 내린다고 하면 나하고 무슨 상관 있어요, 그게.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뭐 이게 그 경제학에서 이렇게 개인 소비자, 개인들은 뭐라 그러죠?
골프 안 치는데.
이게 이런 게 중요한데 경제학자는 안 중요한가 봐요.
그러니까요. 아, 경제학자는, 그럴 수 있죠, 경제학자는.
<laughs> 그럴 수 있는 그런 걸로 해석해야 되는지 막 뭐 약간 비꼬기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예, 예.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이제 뭐 나름 경제학 교수가 그러는데 뭔가 의미가 있겠죠?
음, 음. 있겠죠.
<laughs> 네.
예,
어쨌든 뭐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나타날 때 꺾였다는 걸 이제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나 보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이렇게 하고 다음 넘어가면 앞서 이제 유가가 공급 사이드만 이제 문제가 된다고 했잖아요.
예.
네, 이 그래프는 지금 보시면은 미국의 그 원유 수요, 그 석유의 수요가, 그러니까 crude oil, 원유 crude oil의 수요가 지금 넘어섰어요.
네. 음,
엄청나게 올라왔죠.
어,
네, 지금 급하게 올라왔는데 이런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들 뭐 감산이 유가 상승의 주 원인인 건 맞아요. 그게 비중이 더 크게 차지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이 수요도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유가, 그러니까 유가 그래프, 그러니까 가격이 뭐 30몇 프로씩 가파르게 이제 계속 올라오는 이유는 그러니까 공급뿐만 아니라 수요도 이제 급증했기 때문이에요.
음,
즉 이게 무슨 뜻이냐, 또 이걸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수요가 있다는 말은 경제가 살아있다는 말이죠. 경제가 괜찮다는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아직은 경착륙이 없는 상황을 의미하는 거죠.
음,
만약 이 수요가 줄어 수요가 안 느는 상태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했으면 경제가 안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그 석유화학 제품부터 해서 모든 산업에 어쨌든 베이스에 깔리잖아요. 얘가.
어, 예.
그 수요가 안 죽어 있다는 거는 경제가 살아있다는 거라고 좀 긍정적으로 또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기준에서 이제 다 미국이에요, 미국.
그것도 있네요. 맞네. 예, 예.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건 아니라는 거.
음,
<laughs> 미국만 이야기하는 거니까. 뭐 만약에 이제 중국이 만약 제조업이 뭐 이렇게 좀 안 된다, 뭐 그러면 그쪽은 또 이렇게 유가를 잡을 가능성도 있겠죠. 네, 일단 미국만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음,
자, 그 다음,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제 그 대기업들 주가의 어떤 비중이 크다는 내용인데, 어쨌든 뭐 요거는 그 34%니, 요게 지금 34%군요. 그러니까 S&P 500의 그 시가총액 1등부터 10위가 지금 그 인덱스 34%를 차지하다 보니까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라고 지금 다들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근데 과거 이 버블 때는 상당히 더 높았고요. 높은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최고로 높은 건 아니었다. 다만 이제 뭐 상당히 높은 부분인데, S&P 500도 그런데 이제 뭐 나스닥 기준으로도 뭐 특히 이제 전체 랠리의 80%를 차지했기 때문에 어쨌든 기술 섹터가 뭐 이 주가의 최근에 어떤 그 지수의 방향도 그렇고 시장을 움직이는 건 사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개인들, 이 사람들의 그 돈의 어떤 그 유동성의 흐름을 보시면 대부분 어디에 가 있냐? MMF로 다 갔어요. 머니마켓 펀드로.
음.
올해의 그 자금들인데, 이렇게 이쪽으로 많이 갔고요. 그 다음에 채권, 그 다음에 non-US니까 그 미국 해외 주식을 더 샀고요. 미국 주식은 팔았어요. 마이너스가.
미국식 팔았어요?
이런 흐름이었다. 예, 골드만삭스에서 나오셨는데 지금 의외로 이제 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제가 이걸 말하고 했는데 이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우라늄에 대한 이야기를 또 했어요. 네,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음, 음,
네, 기사가 나왔는데 그 12년 만에 뭐 최고치를 기록한 거죠. 우라늄 가격에. 그 우라늄을 여기 이제 노란색이다 보니까 이걸 옐로우 케이크라고 이제 부른대요.
음.
옐로우 케이크라고 부르는 건데 이게 후쿠시마 그 2011년에 그 쓰나미 오면서 이제 이게 망했잖아요. 그 원전이 이게 쓸려 내려가는 바람에 그 이후로 이제 그 원전의 위험성 때문에 계속 그 줄이거나 그 원전을 줄이는 쪽 방향으로 갔다가 그때가 고점이었고 그 이후로 이제 한 번도 우라늄 가격이 좋지가 않았다가 이제 좋아지는 건데, 이 보시면 2000 그 후쿠시마 이후로 쭉 빠졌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왜냐면 그 완전히 그냥 원전의 위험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계속 줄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 이후로 이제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 거죠.
근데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 그런 그 부분에 있어서 최근에 원자력 발전의 뭐 그 르네상스 새로 이제 짓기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뭐 한국도 이제 어떤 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서울, 그러니까 일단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파리도 마찬가지고 근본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흐름은 이런 그 결정적인 원인은 이렇게 올리는 결정적인 원인은 결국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그죠?
그렇죠.
네, 여기에서 이제 가스 가격이 급등시키면서 이제 각국이 오래된 원자로도 수명을 연장시켜버리고 신규 원전도 막 짓고 예, 에너지 독립을 시켜야 되니까 자립을 예, 그런 어떻게 보면 좀 참 사건마다 사건에 의해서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고 보면 되는데 현재 또 이거에다가 여기에 그 아프리카에 저번에 한번 쿠데타 났잖아요. 니제르인가 거기서.
네.
예, 이 니제르라는 나라가 우라늄 생산의 4%를 차지하는데 이 쿠데타가 발생하면서 이게 그 가격이 올라가는 거에 압력을 가한 거죠. 그러고 제가 오늘 저 어디야?
음.
키움에서 그 카메코 이야기 했잖아요.
카메코 했죠. 예. 예.
네, 예, 예, 캐나다 그 우라늄 광산을 가지고 있는 여기 CEO가 지금 현재 그 가격대 지금 60달러 넘잖아요.
우리, 원자력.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우라늄 가격이 50에서 60달러를 살던 시대가 끝났고, 뭐 50에서 60달러 살던 시대도 끝났다.
음,
그러니까 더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공급원이 필요한데 새로운 공급원을 아직까지 찾기도 어려운 거죠. 그 광산을 개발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 급등할 가능성까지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음,
수요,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이게 유동성이 없어서 수요와 공급이 불균형이 있는데, 여기 뭐 이 기사에 나온 사람의 그 오션월이라는 이 중개업체인데, 잘못하면 수급이 깨져서 200달러까지 갈 수 있다. 네, 뭐 그런 이야기까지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최근에 흐름이 이 기울기가 빨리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네, 다음은 그 아까 아이폰 이야기했는데 뭐 결국 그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프로맥스를 많이 사나 봐요.
어,
결국 이제 뭐
음,
그냥 아이폰 15 대비해서 뭐 USB-C 타입도 이제 2.0과 3.0의 차이가 있고, 그건 이제 뭐 A17 바이오 그 A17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뭐, 그 문제 때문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프로, 이, 저 뭐죠? 카메라에 들어가는, 카메라가 이제 좀 그, 잠망경 카메라라고 그러죠. 그 뭐, 이렇게 망원되는 거.
네.
피지컬, 그 망원되는 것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다 이쪽을 사나 봐요. 관심은 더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컬러는 그쪽, 그, 저게 있는데, 대부분 이제, 왜냐면, 그, 다들 아시면 A16는 얘는 그 14 걸 그대로 이제 왔기 때문에 17을 쓰고 싶은 욕심이 있나 봐요. 카메라도 그렇고, 카메라도 이제 그, 이 세 개 들어가는 거는 이제 프로부터 들어가니까.
음,
하여튼 그래서 그 대기 시간이 6주에서 7주로 상당히 중국도 뭐 쓰지 말라고 하지만 그 공무원 빼고는 이제 다 여기에 관심이 많고, 미국도 지금 이런 대기 시간이 있고요. 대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당히 한 기다려야 받을 수 있대요. 6주에서 7주.
음,
지금 그래서 주가가 올라오는 것 같고. 그다음 골드만삭스에서 이제 TSM에 대한 그 지난주 이야기 나오고 나서 설비 투자하고 웨이퍼 생산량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보시면 웨이퍼가 내년에도 설비 투자도 지금 한 30억 달러 감소할 거로 예상하고요. 3나노 웨이퍼 생산량 전망치를 월 8만 개에서 7만 개로 줄인다는 건 3나노에서 지금 만드는 게 뭐겠습니까? 얘잖아요, 이제.
네.
얘를 만드는데, 골드만삭스는 이렇게 하향했어요.
음,
2025년도 좀 하향하고요. 늘어나긴 지만 좀 하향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삼성전자 이야기 했죠. DDR4 요거 관련해서 20%, 25%, 30% 이렇게 계속 줄인다. 줄이는 대신 아마 여기에 좀 이렇게 더 들어갈 것 같아요. HBM에다가. 그렇게 보면 되고, 생성형 AI 시장은 이렇게 커진다는데 그냥 이렇다는 것만 보시면 되고요. 소위 말하는 엔비디아든 이 AI와 관련된 이런 주식을 사게 되면 적어도 몇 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고 치더라도 이 기울기가 가팔라지는 건 한 25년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거의 두 배 오르긴 하지만 이 기울기만 봐서는 본격적으로 소위 이제 오르는 거는, 그리고 테슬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소위 말하는 이 S자 곡선, 그 S 형태의 이런 모습은 이 기울기가 나오는 거는 아마 로보택시일 거예요. 그죠?
음,
여기니까 너무 짧은 시간에 어떤 주가 흐름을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긴 흐름으로 호흡해야 뭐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이제 안 좋긴 한데, 그러니까 최근에 그래서 그 드러큰밀러가 한 인터뷰에 보면은 AI와 관련해서 특히 엔비디아는 향후 한 2, 3년은 자기는 보유할 거다. 그래야 뭐 그 어떤 AI에 대한 뭐 그런 게 보일 거라고 생각하는지 한 2, 3년 정도 더 보유한다고 했으니까 그분은 뭐 이렇게 투자, 그러니까 포지션이 엔비디아 포지션이 제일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지금.
예.
근데 거기가 한 2, 3년이니까 한 2, 3년 같이 기다려 보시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뭐 아시겠지만 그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지금 뭐 매출과 관련해서 만약 그 애널리스트대로 이렇게 흐름이 나온다면 지금 24, 25, 26이니까 향후 3년 동안 이 매출이 이 전체 매출보다 매출만큼 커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예, 이거 다 더, 예, 크죠.
어,
지금 이게 지금 요거만 봐도 20년이거든요.
예, 예.
23년, 24년, 25년인가요? 99년부터니까 양자리 빼면은, 네, 24년, 뭐, 25년 되네요, 25년. 그러니까 25년짜리, 25년 동안 매출보다 3년 동안의 매출이 더 크다는 뜻이 되고요. 이게 맞다면, 예.
어,
애널리스트 예측대로 이렇게 한다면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보다는 그 향후 3년간의 기대감을 더 가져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어,
그래서 그 매출이 이런 식으로 커질 수 있는 거는 이런 기업이 없어요. 왜냐하면 테슬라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거대 기업 밑에 뭐 있는 거지만 거대 기업이 이렇게 매출 성장이 이렇게 높은 거를 예측할 수 있는 게 있는가? 뭐 테슬라도 뭐 그 향후에 예, 그런 걸 이렇게 막 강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뭐 배런부터 해서 뭐 캐시우드부터 해서. 그런데 예, 과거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기업 가치가 높은 기업이 이런 성장을 한다. 결국 AI의 어떤 그런 부분이라 그런 게 없어서 아마 다들 처음 겪는 거기 때문에 뭐 꼭 뭐 비교해봐야 뭐 인터넷 아니면 스마트폰 비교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건 알 수가 없죠. 이제 똑같이 된다는 법도 없고, 네, 뭐 자율주행과 관련된 부분도 한 번도 못 겪어볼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높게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